자, 오천 원 백반의 위험입니다.
요건 돈나물이고, 요거는 톳이고, 요거는 망초라고.
망초?
예.
아,
요새는 부드럽잖아요. 그러니까 요새 먹고 조금 더 크면 독해서 못 먹어.
음.
그리고 요건, 요건 냉이고.
요건 냉이고, 잉?
딱 요즘 산과 들에서 나는 봄나물을 필두로 군더더기 없이 젓가락 가는 반찬들로만 근사하게 차려냈더군요. 이야,
하나, 이, 사,
다섯.
열 가지 찬입니다.
백반 이 인분에 만 원입니다.
아, 오천 원이면 진짜 요즘은 상상도 못하는 가격 아니에요.
진짜, 아유.
커피 한 잔 가격이잖아요.
어, 벌써 돈나물 나왔어.
아, 이 돈나물이에요.
예, 돈.
수분이 많으면서 아삭한 돌나물.
돈나물 주니까 먹어보겠습니다. 음!
맛있어요?
너무 맛있어요. 음!
고춧가루 좀 적게 하고 양념은 조금 해야지 이거 나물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.
예. 음. 되게 아삭아삭해서 약간 오이 먹는 느낌도 나고.
음, 그럴 수 있지.
예.
일제강점기 즈음 우리 땅 지천에 깔려 망초라는 이름이 붙었지만 맛 하나만큼은 망하지 않고 흥한 나물.
음! 음. 망초도 쌉싸름하면서 끝에 단맛이 살짝 있네요.
음, 지금 신선할 때요.
굉장히 맛있어요.
이게 지금 밭에서 나고 그런 거거든 다.
<laughs> 주부들은 알겠지만 사실 먹긴 쉬워도 차리기가 어려운 게 백반인데요. 오천 원 밥값 받으며 주인장께서 또 얼마나 부지런을 떨까 싶어 황송해지더군요.
이거 얼갈이 배추 다 떨어졌는데 이거 또 달라 그러면 안 되는데.
<laughs> 참 민망하지요. <laughs>
아니, 안 줘도 괜찮아.
아니, 마음대로 줘요.
어? 어? 아유, 너무 미안하다.
응.
음식엔 가격이 있지만 인심엔 값을 매길 수가 없는 법.